자, 오늘 두 번째는 부부. 왼쪽하고 오른쪽은 동갑내기 부부. 예, 동갑내기 부부. 임자, 쥐띠인데. 자, 왼쪽 사주하고 오른쪽 사주가 누구냐면 우리나라 연예인 중에 가장 잘생긴 남자, 대한민국 최고의 남자, 54세 장동건이.
장동건,
장동건. 이목구비가 가장 또렷하지요. 예. 그럼 이건 누구야?
고소영,
코 위에 점 있는 사람. 고소영이. 그거 뺐으면 좋겠는데 코 위에 점은 백해무익하다. 빼야 돼. 여기 너무 커. 예.
연예인은 괜찮대요.
예? 그러니까 엄청난 큰 게 여기 안 빼더라고.
연예인이
예.
예, 그 빼야 돼. 일반인 같아요.
자, 장동건하고 고소영이 인꼬 부부겠느냐, 앙숙 부부겠느냐, 아니면 그저 그렇겠느냐, 이제 한번 분석해 보면은 누구 사주가 더 좋아 보여요? 딱 보면은 사주가 더 사주적으로
고소영, 고소영이 나을 것 같아.
고소영이가 좀 낫겠다. 예, 그래도 정.
비스무리한데?
둘 다 뭐 비스무리한 게 자유귀문, 자유파, 자묘형의 자유귀문의 자유기의 좌우충에 똑같아.
음, 예,
똑같으니까 만나는 거야. 똑같으니까. <laughs> 똑같으니까 부부가 되는 거예요. 예. 자, 장동건이 얘 출연했던 게 뭐가 있어요? 장동건 하면 떠오르는 뭐?
친구.
태극기.
친구 있지요.
네.
친구. 깡패, 부산 깡패 나오는 거.
음,
그 다음에 태극기,
태극기 날리며.
휘날리며,
휘날리며.
예, 태극기 휘날리며. 근데 그다지 뭐 연기 잘하는 건 모르겠어. 예, 식상이 없어가지고. 무슨 격이에요, 동건이가?
편인격.
편인격이죠.
편인격.
묘증을목이 투관데, 투관 안 돼도 편인격이에요.
예, 겨,
편인격이다. 자, 편인격이에요. 자, 고소영이 여긴데 이게 고소영이에요. 이게 고소영이에요. 자, 그러면 묘유충을 받는데 묘유충을 받고 겉으로 보면 금극목, 화극금, 화극금으로 고립이 돼 있어요.
금, 가급금, 예,
그런데 사화와 유금이 사유축을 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반 정도 고립이 풀린다고 보는 거예요.
음.
겉으로는 고립인데 사유합금, 이 사중경금이 대단한 금이에요.
예,
예. 만일에 사시가 아니다. 사시가 아니다라면 이혼 가능성이 높아져요. 왜냐? 자유귀문이 있으면 장단점이 있어요. 자유귀문이 있으면 장단점이 있어. 예.
누가 더 예민하겠어? 자유귀문, 이 자유가 예민하겠어? 저 자유가 예민하겠어?
고소영.
고소영.
붙어있는 게 더 예민해요. 붙어있고 월지에 있을 때. 더 예민한 거는 월 1에 있을 때. 월 1에 있을 때. 자, 귀문도 가장 파워가 있는 자유귀문끼리 살아요. 자유귀문끼리. 조심해야 돼. 이럴 땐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관이 임자로 뜨고 이렇게 관이 떴어요. 이렇게 되면 뭐야? 부부싸움 할 때 애 보는 데서 부부싸움 하면 난리 나요. 여기는 뭐야? 높은 대우를 해달라는 거야. 관이 이렇게 딱 있으면 나를 대우를 해달라는 거야. 예. 여기는 관이 밑에 주저앉아 있지요. 예. 그 다음에 상관하고 정관이 상관견관을 하고 있어요.
정관.
그러면 오화 올 때 위험할까? 자수 올 때 위험할까? 고소영 운에서 자수가 위험한 거예요.
자수. 자수.
왜? 오화가 오면은 조후가 해결이 돼. 이 사주가 예, 금, 토금수로 이 축축해 요쪽에. 근데 오화가 오면은 정관이 오면은 조후가 해결되면서 이게 금수상관이니까 다행이에요.
힘이 좋아.
금수상관은 희경관이다가 바로 이거예요. 금수상관이 아니었으면 굉장히 위험한 부부야. 굉장히 위험한 부부예요. 예. 그래서 일단 인고 부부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인고 부부는 아니다. 만일에 둘 중에 바람을 피우면 누가 피울까? 얘가 피울까? 얘가 피울까?
고소영.
고소요?
장동건이죠.
맞바람이야. <laughs> 맞바람 피우는 거야. 왜? 여기 같은 경우는 정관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피우질 못해요. 정임합이 관하고 합이 되는 경우는 여자다 이게 이러면 바람 피는 거야. 여자가. 근데 남자가 정임합인데 관하고 합을 하고 있어. 이것은 그러지 않다. 그런데 조심해야 될 거는 예, 겁재가 내 마누라를 뺏어갈 수가 있다.
그 편지.
사유합금 해가지고. 군겁쟁제는 안 돼요. 겁재가 편재는 건드리지 못해요. 여기 정재가 있을 때 홀라당 빼가는 거예요. 겁재는 예, 다행이에요. 이게 있어가지고. 예. 근데 여기가 조심해야 돼. 예. 굉장히 조심해야 돼. 왜? 여기는
상관은.
운에서 상관이 안 오길 천만다행이네. 89세에 와요. 89세 이혼해. 요새 89세 그 이혼하는 사람이 있어요. 전원주라고 있어요.
예.
탤런트.
어저께 맞선 보더라고.
아유,
1957년 남자. 어저께 선 봤어.
60아버.
87세인가 8세예요. 근데 19살 연하하고 좋아가지고 아주 입이 쩍쩍 벌어지더라고. 80 몇 세인데. 예. 진짜인 줄 알았더니 딱 보니까 유튜브 찍으려고 약간 그걸 했더라고. 약간 연기를 하더라고. 속았어. 진짜인 줄 알고 보고 있다가 알고 보니까 유튜브 선전하는 거야. 그 구독자 늘리려고. 낚시에 당했는데. 예. 자, 여기도 사주 보면은 두 변 사별했어요. 남편 두 번이 사별이야. 이혼이 아니라. 아니 고립돼 있어요. 시지에 남자가 있는데 그게 완전히 고립돼 있더라고. 아, 사별 두 번 하는구나. 전원주 남편. 예. 근데 항상 조심해야 돼요. 남자고 여자고 정화는 항상 그 정의밥을 저렇게 짜고 있을 때는 굉장히 조심을 해야 돼요. 예. 자, 대운은 어때요? 대운. 용신이 뭐예요? 장동건이. 용신.
7.
제가 용신이지요. 고소영이 용신이지. 재극인, 월지가 인성이면 마누라가 용신이에요. 남자 사주에 제가 용신이다. 제가 용신이다. 잘 가고 있지요. 대운에서 신, 유, 술 잘 가고 있어요. 그런데 장동건이가 왜 이때 떴을까? 사오미 때 운이 안 좋은 거예요. 인성이면은 비겁은 운이 안 좋은데 왜 저때 친구 영화도 뜨고 태극기 날리며 전부 요 20, 30대 떴죠. 이때 29세 여기에 운이 안 좋은데 왜 그럴까? 연예인은 용신 희신 할 것 없이 화대운에 대부분 떠요. 화대운에. 방송 연예 예술에 종사하는 사람이 아주 전형적인 특징이에요. 그래서 용신 희신 따질 때 방송 연예 예술에서 연기자 같은 경우는 이 대운에서 화가 왔을 때, 예, 이게 용신 희신과 관계없이, 예. 근데 전성기는 이미 갔다. 지금 54살이면 지금 54, 아, 하나 남았네. 다음 대운까지 아직 남았어. 기유대운까지는 아직 남아있다. 예. 지금이 좋겠어? 다음 대운이 좋겠어? 지금 현재 대운하고 다음 대운하고 이 장동건이 다음 대운이 좋지요.
다음 때.
지금 대운은 별 볼 일 없어. 왜 그럴까? 지금은. 지금 대운은 조심해야 돼.
상관을 보면은 천간에 정관끼리, 천간은 천간끼리, 지지에 정재가 오면 뭘 봐야 돼?
정관, 겁재,
겁재를 봐야지요. 이거는 군겁쟁제가 돼. 이럴 땐 조심해야 돼요. 예, 언뜻 보면은 상관생재 가지고 좋을 것 같은데 요때는 조심해야 될, 아주 조심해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상관, 정관 다음에는 요게 끝내주지요.
기,
예. 왜? 겁재는 편재를 못 건드려요. 예. 식신 제살도 되고. 예. 이게 스트레스였는데. 예. 그래서 아직 장동건이는 한 번 정도 뜨겠다라는 거야. 앞으로. 한 번 정도?
음,
아직 이빨이 안 빠졌다. 장동건이. 예. 그 다음에 고소영이는 무슨 격이에요? 격이.
양이
양일간이 월지가 겁재예요. 양인격이다. 양인격이에요. 뭘 봐야 돼요?
관, 관,
양인격은 무조건 관성을 봐야 돼요. 관성이 일지에 있으면서 인오합을 해요. 인오합. 이혼은 안 해요. 이 두 부분은. 왜?
음,
여기도 사유합을 해가지고 금으로 가고 여기도 인오합을 해서 관으로 가기 때문에 이혼은 하지 않는데 살가운 부부는 절대 아니다. 폼 잡는 부부예요. 예. 뭐 이렇게 그 애교 부리고 절대 그런 집안이야. 여기 집안 가면은 썰렁해. 딱 안 봐도. 예. 왜냐? 자, 식상이 월지에 있는 거하고 연지에 있는 거하고 천양지차예요. 식상 둘 중에 하나가 여기 월지나 월천간에 있으면 애교를 굉장히 잘 떨어요. 그런데 여기 겁재가 있고 월주에 정인이 있어요. 예, 재미 하나도 없어. 여자들끼리 친구끼리 모이면 재미있는데 여기는 부부끼리 있거나 집안에 있으면 건조한 부부일 것이다. 예, 큰 웃음소리가 안 나와요. 예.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뭐예요? 이 자유기문이나 이 기문 있는 사람들이 뭐 아니면 도 성공하면 크게 성공하고, 예, 망하면 쫄딱 망하고 둘 중에 하나예요. 예, 중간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프로페셔널이야. 자유라든가 추고라든가 묘신이라든가 사술이라든가 프로야. 아마추어가 아니고. 그러니까 업무에는 끝내줘. 자기 업무에는. 예. 자, 용신이 뭐예요? 고소영의 용신. 억부용신은 수가 되고, 요게 억부용신이에요. 격국용신은 관이 되고. 그러니까 뭐야? 고소영의 격국용신은 남편이고 여기는 마누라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혼이 안 돼요. 또 이게 합두돼 있어가지고. 그렇지만은 결론적으로는 인고 부부는 절대 아니다. 예, 절대 아니라는. 이런 건 어때요? 서로서 안 건드리면 돼.
예. 고소영이 집에서 살림만 하면 안 돼요. 큰일 나. 왜? 같이 자유귀문이 부딪혀서 안 돼. 여기는 뭐예요? 지금 유튜브 한창 날마다 유튜브 찍찍더라고. 예. 자, 그리고 여기는 식상이 강한 건 아니에요. 여기 있어가지고 여기도 무식상이야. 예. 그런데 금화교역이라고. 금화교역. 사주에 금하고 화가 저렇게 있으면, 금화가 화가 있으면 이 자체가 부자다. 금이나 화 중에 하나가 없는 사람은 그 없는 게 금, 화 중에 하나 왔을 때 부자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 글자가 필요 없어. 사주에 화나 금 중에 하나가 없으면 경제적으로 고통을 받는 경우가 있어요. 금화가 많을수록 저게 식상생재가 안 돼도, 왜? 이 쇳덩어리를 요 불로 가열하면은 이게 역전이 된다. 돈이 된다. 그래서 저 금화 저게 아주 부자가 되는데, 예, 특히 화 두 개, 금 두 개 있는 경우가 아주 좋고, 예, 그 다음에 수 두 개, 화 두 개 있는 사람은 어떨까? 금 두 개, 화 두 개는 부자가 되고, 수와 화가 두 개, 두 개 정도 있는 사람은 감정이 제일 좋은 사람이에요. 왜? 슬픔과 기쁨이 대등하면은 아주 좋은 사람이야. 이 사람은 자살을 안 해. 우울증도 안 걸리고, 수화가 저렇게 있는 사람. 금화가 있는 사람은 일단 돈이 붙고 복권을 사면 당첨이 되고. 그러니까 뭐야? 정유일주가 육십갑자 중에서 가장 대박이 많아요. 정유일주는 보통이 아니야. 예. 언제 복권 사야 돼? 이 장동건이는 축이 올 때.
사유추?
매년 1월 달은 복권 사는 달. 예. 왜? 정화일간의 일간이 근이 강한데 사유축 금을 짜게 되면은 이건 횡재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정화, 특히 정유일주는 어떻게 돼요? 일간에 금만 있으면 꼭 유축금을 짜든 사유금을 짜든 사유축금을 짜게 돼 있어. 그래서 그때 우리 일요일 오전반에 정유일주 그때 여기서 작년 송년회 때 1등 한 그 남자 이름이 뭐예요? 작년 송년회 때 여기 앉는 사람 일요일 오전반에 3천억 사기당한 사람 여기 앉은 자리 3천억 사기당하고 여기 왔지.
3,000원만 생각나.
예, 3천억 사기당했는데도 회사가 5개 그대로 있어. 상장회사, 주식 상장회사. 그거 외에 개인회사도 5개 있고 회사가 6개야.
우리 반장님도 저기 있어요.
예, 여기도 정유일주고.
부자 되겠다.
예.
현재.
여기 그 정유일주인데 정화의 뿌리가 하나도 없어. 여기 왔던 사람이. 그래서 3천억 날린 거예요.
정일주가.
그 저 무슨 노래 불렀어요? 작년에 송년회 때 그 사람.
내 사랑 내 사랑 내
내 사랑 내 곁에 진짜 잘 부르더라고. 김현식의 부드럽게 부르더라고. 여자들 좋아하는 노래. 예, 다른 사람 다 뽕짝 부르는데 거기만 분위기가 틀려. 그러니까 대상이야 그냥.
발라드.
다 그 구닥다리 옛날 15세기 노래만 해. <laughs> 그러다가 그 발라드 딱 들으니까 예, 바로 그냥 대상. 예.
근데 올해도 심사위원 있어요?
연양함 수제자들이 심사위원이야. 수제자들이. 연양함 남편, 강태림 이런 수제자들이 해는 거예요. 예, 수제자들 노래하는 건 안 들어가고 그 수제자들은 그냥 점수에 포함 안 되는 그냥 노래만 부르고. 예. 궁금한 거. 그 연예인이라고 부러워할 거 없어요. 이게 재미 별로 없어. 예, 재미가 크게 없어요. 예. 특히 여자가 조심해야 될 게 관이 디글디글한 사람하고 이렇게 살면 저건 문제예요. 예. 반찬도 한 10가지씩 차려가지고 올려야 돼. 반찬도. 예. 딱 폼 잡고 있으니까. 예.
고소영 지금 대우는 좀 위험하지 않을까요?
지금 똥통이지. 아주 안 좋아.
아,
자진합수에 이게 뭐야? 월지하고 합을 해서 진유 금도 되고 예, 이게 뭐 별 볼 일 없는 거예요.
진영 학금
지금이 예, 안 좋다라고 봐야 돼. 예. 근데 앞으로는 뭐야? 경제활동을 해 얘가. 왜? 용신 희신보다도 이제 식상생재가 잘 되기 때문에 이 사주에 식상생재가 잘 돼. 위아래로. 예. 식상생재가 잘 되는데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59에서 69 여기가 더 좋을까? 69가 좋을까? 59 계묘가 좋을까? 임인이 더 좋을까? 고소영이.
69, 60.
어디가 더 좋아?
이민.
임인이 좋지.
학금
그 이유가 뭐야? 임인이 더 좋을 이유가 뭐야?
충도 안 당하고.
상관견관 안 당하고.
인유 학금이 되니까 안 좋지.
경금은 무조건 식신을 봐야 돼요. 신금은 상관을 봐야 돼요. 신금은 상관을 잘 활용하고 경금은 식신을 잘 활용해요. 왜? 경금은 예를 들어서 계수가 오게 되면 경금은 뭐예요? 크지. 금생수가 잘 안 돼. 요거는 작아가지고. 그래서 경금한테는 임수가 와야 경금에 이 큰 게 물을 쫙쫙 뿜어내고 신금은 어떻게 돼요? 임수가 오면 끝내주지. 예. 신금은 임수계에서 뭘 와도 상관이 없어. 예.
근데
그래서 대체적으로 여기가 조금 더 낫다고 보는 거예요. 예.
묘유충 할 때 병은 안 올까요?
묘유충을 하게 되면, 자, 계묘에 묘가 오게 되면은 다행이죠.
아, 요,
인묘목이 돼가지고 요게 강해지면서 묘유충을 하기 때문에, 예, 목 건강이 이상이 없어. 요게 강해지기 때문에.
목이.
예, 요것도 인묘목으로 강해지고 일단, 예, 여긴 좋은 대운이에요. 지금은 과도기야. 고소영 인생에 지금은 별로 안 좋아. 요 갑목은 좋은데요. 진토가 지금 똥통이에요. 예. 누가 더 아까워? 두 사람 중에.
삐까삐까.
비스무리하지.
똑같으니까 만나는 거야. 사주도 똑같잖아. 예, 지지가. 예.
신기하다.
근데 조심해야 돼요. 이 자유귀문끼리 모이면은 이게 자묘형 자유귀문 이게 변태가 많아. 아주 조심해야 돼. 자유가. 같이. 이게 뭐야? 도화 중에 어둠의 도화, 몸도화, 반짝 도화가 다 있지. 다 여기 볼매 도화까지. 예, 이게 도화가 쫙 깔렸어요.
그래서 연애. 그래서 연애.
그래서 연애.
이렇게 연애도 되고 이 인기살이라고 그러고 이게 끌어들이는 거예요. 사람 끌어들이는 게 이 도화가 끌어들이는 거예요. 예. 여기는 그다지 영화할 때 대사가 많지 않아요. 식상이 없어가지고. 예. 그러니까 뭐야? 태극기 휘날리며라든가 이 조폭영화 이런 데 나와서 대사 몇 마디 하고 그냥. 예? 자, 조금 쉬었다가, 예, 조금 쉬었다가.